오성식의 이럴 땐 영어로. 어디를 갔다 오셨죠? 네.
제주도 갔다 왔어요.
아, 제주도. 제주도 갔다 오는데 저 시차 같은 거 못 느끼시죠?
네.
네. 저는 좀 느껴요. <laughs> 외국을 이렇게 시차가 많이 나는 데를 갖다 비행기로 왔다 갔다 하다 보면은 그때 시차를 느낀다고 그러죠? 예. 시차를 느끼는 증세가
그러니까 잠을 잘 못 자고요.
예, 잠을 잘 못 자고.
음식도 그렇고 그냥 생활 환경이나 공기도 그럴 것 같아요.
공기도 그렇고. 네.
예, 다를 것 같아요.
안 가봤지만 참 다 잘. 자, 외국에서 어떤 사람이 날라왔습니다. 예, 그 바이어가 왔습니다. 예, 그랬을 때 참 이렇게 피곤해 보이고 그러죠. 시차 때문에. 그래서 그럴 때 이제 한마디 물어보는 겁니다. 예, 당신은 시차를 지금 느끼십니까? 이런 말. 이거 어떻게 하면 됩니까? 그냥 의문문 말고 일단 평서문으로 좀 쉽게 한번 해봅시다.
쉽게요.
저 사람은 시차를 느끼고 있습니다. 예, 시차 때문에 고생하고 있습니다.
You feel time gap.
You feel time gap. 아, 당신은 시간의 갭을 but you don't say that way.
Close. You feel Time gap. Maybe you fell asleep on the subway and you wake up. Where was I? You feel the time gap.
비슷하네요, 그죠? 예. 이렇게 지하철에서 이렇게 잠을 자다가 갑자기 깨어나가지고 가만있어 내가 어디 있었지? 뭐 이런 거라든가.
Or better, you were drinking and you don't remember last night.
예.
You have a time gap.
그래서 술을 마셔가지고 완전히 뿅 가가지고 예? 기억을 못한다거나 이런 것은 이제 time gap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자, 시차 때문에 저 사람은 고생이 많습니다.
She suffer time gap.
She suffer time gap. 지금 time gap은 그럴 때 쓰는 말이 아니라고 지금. 예, 어떻게 하면 될까? 저 사람은 시차 때문에 고생이 많습니다.
He feels time difference.
He feels time difference.
He feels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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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ime difference.
네, 저 사람은 시차를 지금 느낀다 그런 말입니다. Time difference, 시차라는 얘기입니다. 서울과 뉴욕의 시차가 얼마나 되죠?
한
아니요, 영어로 그 얘기를 하라는 얘기입니다.
What time different?
네.
How 어떻게 아니 얼마나
어떻게 되죠? 네. 예, 자, 어떻게 됩니까? 서울과 뉴욕의 시차가 어떻게 됩니까? 이럴 때는요. What's the time difference between Seoul and New York?
What's the time difference between Seoul and New York?
What's the time difference between Seoul and New York?
What's the time difference between Seoul and New York?
네, 그렇게 얘기를 하시면 되고요. 비행기 때문에 그 시차를 갖다 느끼는 경우 우리 많이 들어본 말이 있죠. Jet lag이라고 하는 말이요. 네, jet lag. 그래서 그 사람은 jet lag 때문에 고생하고 있어요 하는 말을 He is suffering from jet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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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He is suffering from jet lag.
네, 아주 씩씩하게 잘했습니다.